예, 안녕하십니까. 소풍온 책방입니다. 반야심경은 팔만 사천 경 중에서 총 육백 권 반야경을 중심으로 핵심만을 모은 금강경이 있고, 그 금강경 중에서도 이백육십 자로 요약한 경전입니다. 짧은 경전이지만은 그 내용면에서 볼 때는 불교의 중심 사상과 교리들이 모두 함축되어 있는데, 이 반야심경을 통해서 깊은 통찰력과 깨달음에 이르기를 바랍니다. 제일 장 관자재보살 행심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오온개공 도일체고액. 여기 첫 문장에 나오는 관자재보살은 반야심경에 등장하는 첫 번째 인물로 자신이 여기에 있다는 것을 스스로 보는 부처의 성품을 가진 보살, 즉 본질 자리에 있는 보살을 의미하는데, 천수경과 법화경에 나오는 관세음보살과 같은 인물로 묘사하는 해석도 있지만은, 관세음보살은 중생들의 온갖 괴로움의 소리를 듣고서 그 괴로움을 소멸시켜주는 보살로 엄밀한 의미에서 둘은 다른 의미로 해석됩니다. 보살은 보리살타의 준말로서 깨달음을 완성한 부처와 미혹한 중생, 이 두 가지 속성을 다 갖춘 자로 초발심을 일으킨 수행자를 말하지만은, 대승불교에서는 이미 깨달음을 완성한 자라는 뜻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행심은 깊은 실천, 완벽하고 치우침 없이 온전히 실천하는 것으로 깨어남의 진리를 깨닫기 위한 수행을 말하는 것이고, 반야바라밀다 중에서 반야는 지혜, 바라는 불국토 혹은 깨달음, 부처의 세계를 의미하고, 밀다는 건너간다는 뜻으로 이것을 합해서 해석을 해보면은 깨달음의 전덕에 이르는 완전한 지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 반야바라밀다 실천 수행의 핵심은 무집착, 무분별, 무소득으로 반야바라밀다의 구체적 방법은 육바라밀을 행하는 것입니다. 육바라밀은 보시, 지계, 인욕, 선정, 정진, 반야바라밀을 지칭합니다. 자, 이를 간단하게 설명해 보면은 보시는 베푸는 것, 지계는 계율을 지키는 것, 인욕은 참는 것을 말하고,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면은 마음에 걸리거나 휘둘리지 않고 잘 놓아버리는 것, 선정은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혀 평온하게 하는 것, 정진은 부지런히 공부하고 닦아나가는 것, 반야는 완전한 지혜로 깨닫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 관자재보살 행심반야바라밀다시는 관자재보살이 깨달음에 이르는 깊은 수행을 행할 때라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 조견은 비추어 본다. 상이나 선입견을 갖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이고, 오온은 모임이라는 뜻으로 색, 수, 상, 행, 식 다섯 가지인데, 색은 현상계의 물질 전체로 내 몸을 의미하고 수상행식은 정신세계를 총칭합니다. 색은 빛과 모양을 가진 물질을 의미하며 인간의 육체를 가리키고, 이는 지수화풍 사대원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감수작용으로 좋다 싫다를 느끼는 것이고, 상은 개념 등 표상작용이라 하고 이름을 붙이는 생각을 말하며, 행은 인간의 의지, 행위로서 업을 짓게 되는데 수상식을 제외한 모든 정신작용으로 상상, 기억, 추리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식은 분별, 인식 및 그 작용으로 상이 생겨나기 전 단계까지를 인식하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면은 입안에 사탕이 하나 들어왔을 때 무언가가 들어왔음을 아는 것이 식이고, 아하, 사탕이구나 하는 것이 상이고, 어, 이것이 맛있다, 좋다, 먹고 싶다는 느낌이 수이고, 그래서 빨아먹는 행위가 행입니다. 자, 다음에 개공. 개는 다, 모두라는 내용이고, 어, 자, 드디어 공이라는 단어가 보이는데, 공은 불교의 핵심 사상으로 이 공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 아니고 유와 무를 초월한 비유비문의 존재로 경험할 수 있는데 사라져서 없어지는 것이라는 개념으로 오늘날에는 없는 것에 더 무게를 두는 쪽입니다. 공은 텅 비어 있다, 실체가 없다는 말로서 고정불변적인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인데, 연기하기 때문에 실체와 본질이 없고 무상무아인 것입니다. 좀 더 세분해 보면은 공은 첫째 독립된 것이 아니고 이것과 저것이 서로 연하여 생김으로 연기적이고 무독자성이며, 둘째는 그래서 본질이 없는 무자성인 것으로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것으로 없다는 속성이 더 강한 것입니다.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무아로 나라고 할 만한 것이 없다는 것이 확실해지면은 아상이 깨어지고 나가 없어지니까 집착할 것이 없고 모든 괴로움이 사라지는 것으로 이것이 오온개공의 핵심이죠. 일체 모든 존재는 연기의 법으로 인연으로 잠시 왔다가 인연이 닿으면 흩어지는 존재이기 때문에 무상하고 무아이며 공한 것인데, 이것을 제대로 깨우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조견오온개공 도일체 고액은 금강경에 나오는 약견재상비상 적견열애라는 말과 같은 의미로 모든 현상이 본질임을 알면은 부처를 본다는 것입니다. 자, 다음 도일체 고액이란 일체의 고통을 건너 해탈 열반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제일 장의 결론입니다. 관자재보살 행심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오온개공 도일체고액, 이 문장을 해석하면은 관자재보살이 열반에 드는 수행을 행할 때 몸과 마음, 현상 일체가 모두 공함을 비추어 보고 일체의 고통을 건너셨다입니다. 자, 오늘은 일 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